아멘. 우리 다 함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우리 마태복음 27장 57절에서 61절 말씀입니다. 예, 신약성경 51쪽입니다. 제가 대표해서 읽겠습니다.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돌려 무덤 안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은 어떠한 조롱과 수모를 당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평하지 않습니다. 오늘 믿음의 사람은 형편이 좋지 않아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를 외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 보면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이제 무덤 감옥에 무덤 속에 묻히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면 예수님 생애를 전부가 생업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만났던 사람들 중에는 생업은 계속 유지하면서 예수님의 복음에 공감하고 예수님을 뒤에서 후원했던 예수님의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 보면 공적으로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을 하지 않지만 예수님의 그 복음에 마음 깊이 공감하고 예수님의 그 복음을 물심양면으로 돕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니고데모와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 아리마대 사람 이 요셉은요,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의 가치를 인정하면서도 자신의 신앙을 철저하게 숨겨왔습니다.
이들은 이미 자신들이 지지하고 따르고 있던 이 예수가 어차피 십자가에 묻혀서 죽을 마당이기 때문에 그들이 굳이 나서서 나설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괜히 나섰다가 곤란한 일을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날 즉시 빌라도에 가서 자기가 예수의 시신을 수습하겠다고 요청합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자기 소유의 무덤에 장사 지내겠다고 말합니다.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요, 예수님의 12 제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는 아니지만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더 열심히 예수님의 이 일을 행합니다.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요, 아리마대 출신입니다. 예루살렘 서북쪽에 30여 킬로쯤에 있는 아주 작은 성인데요. 여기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약의 선지자 사무엘, 잘 아시죠? 사무엘의 고향이 바로 에브라임 산지 라마디암 소빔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아리마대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사사였던, 위대한 선지자였던 사무엘의 고향이 바로 아리마대였던 것입니다. 이 당시에 하나님의 신앙을 잘 이어가기 위해서 그 동네 사람들이 우리 마을 출신은 뭐예요? 사무엘이 나왔던 동네다라고 해서 아주 믿음에 대한 이 자부심이 굉장했던 동네였는데요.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 또한 이러한 그 동네의 신앙의 영향을 분명히 받고 자랐을 것입니다. 여기 이 요셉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이스라엘에서 굉장히 흔한 이름인데요. 하나님께서 더하실 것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네, 산헤드린 공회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부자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요셉의 집안은 아리마대 성의 유지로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 백성들의 장로, 공회원, 오늘날로 말하면 국회의원 정도의 그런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산헤드린 공회원은 유대 민족의 최고의 법정인데요. 71명의 장로들이 모여서 중요한 율법과 회의들을 결정하는 곳입니다. 당연히 그곳에 참여하려면 도덕적으로나 여러 가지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흠이 없는 사람들이 선출이 되는데요. 이 사람들은 이 유대 사회의 법률과 과학과 언어에 능통한 사람들로 여겨졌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 나라의 아주 중요한 문제를 다룰 때 이 사람들이 모여서 재판을 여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요, 부자고요, 집안 출신도 좋고요, 또 산헤드린 공회원, 오늘날로 말하면 국회의원인데 굳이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밝힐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자신의 신앙을 감추며 살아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였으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자신이 예수의 제자라는 사실을 숨겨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당시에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한다면 왕따를 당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굳이 이 지금 누리고 있는 내 명예와 지위가 높은데 지금 십자가에 묻혀서 이제 죽어가는 저 사람을 내가 굳이 따른다고 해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사회적 명예와 지위를 굳이 박탈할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예수님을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굳이 밝힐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철저하게 자신의 신앙을 숨겨왔던 것입니다. 이 백성의 지도자들은 바로 이 갈릴리 출신, 아주 가난한 동네 출신이 이 예수를 민족의 배신자라고 생각했고요. 그들은 자신의 이런 율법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이 예수님을 없애버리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성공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같은 상황에서 산헤드린 공회원의 한 사람이 예수가 제자가 되었다는 것은 아주 놀라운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의 제자라고 밝혀지는 순간 그 사람은 공회원의 멤버에서 축출될 것이 뻔했던 것입니다. 이것은요, 니고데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니고데모가 언제 예수님을 찾아가요? 밤에 찾아가죠? 아니, 사람을 만나면 낮에 찾아가야 되는데 왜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갔을까요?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도록 밤에 몰래 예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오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이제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시점에 도달했던 것입니다. 누군가는 예수님의 시체를 수습을 해야 하는데 제자들은 다 어디였어요? 도망갔죠? 예수님과 3년 반 동안 동고동락했던 그 제자들은 다 업으로 다 도망가 버리고 아무도 이 뒷수습을 하지 않자 그제서야 더 이상 자신의 정체성을 숨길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자신 이 모든 지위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하는 두려움 가운데서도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수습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이익도 없지만 자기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신념을 가지고 물심양면으로 예수님의 그 시체를 수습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요셉은요, 예수의 제자가 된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선하고 의로운 사람, 자신의 심령 가운데 들려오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거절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당장의 평안을 위해서는 모른 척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평생에 내가 자책하며 시달리기보다는 이 순간 위협을 무릅쓰고 신앙심에 따라서 살기로 선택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난주에는 빌라도는 어땠어요? 자신의 양심을 가리고 백성들이 하자는 대로 따랐던, 자신의 신념을 저버렸던 빌라도라면 오늘은 정반대의 사람입니다. 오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요, 공회원의 회원이 박탈될지라도 예수님의 일에 동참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요, 꿋꿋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가진 것을 잃는다고 하는 그 두려움보다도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이 더 큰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있습니다. 오늘 요셉이 왜 이렇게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의 마음 안에 말씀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소리에 요셉은 반응했고요. 그 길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지금까지 예수의 제자라는 것을 숨겨오다가 모든 제자들이 다 도망하고 난 이 어려운 때에 앞뒤 가릴 것이 없이 담대히 나와 빌라도 총독에게 예수의 시신을 달라고 요구하고요. 자신의 온 정성을 다하여 장례식을 치르게 된 것입니다. 요셉은요, 자신의 새 묘실에 예수님의 시신을 모십니다. 이 요셉의 행동은요, 이사야서 53장의 예언을 성취합니다. 이사야서 53장의 예언에 메시아의 수난으로 기록하고 있는 예언인데요. 여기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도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이사야서 53장에 메시아의 수난이 예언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을 읽어보면 그는 범죄자 중에 하나로 헤아림을 얻어 강도들 사이에 죽을 것이고, 구약에 이미 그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죽은 뒤에 그의 무덤은 부자의 묘실과 함께 할 것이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습니다. 이 예수님의 무덤이 부자의 묘실에 장사될 것이라고 예언했던 이 이사야 53장 9절의 예언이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통하여 성취된 것입니다. 성경이 기록한 이 부자가 아마 나일지도 몰라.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순간이 지금일지도 몰라. 그래서 자신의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합니다. 아주 깨끗한 정결한 세마포를 준비하고요. 아무도 쓰지 않는 새 무덤에, 자신의 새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다 옵니다. 이게 이제 유대인 1세기 시대 유대인들의 무덤인데요. 아주 깨끗한 곳에 이렇게 예수님의 시신이 묻혔을 것입니다. 다가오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요셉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자신의 새 무덤을 내어 놓습니다.
쉽게 말하면 자기의 재산을 내어놓은 것입니다. 자기가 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을 예수님께 내어놓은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놓은 것입니다. 그는 이제 그동안 부자, 그냥 부자의 삶, 국회의원의 명예로운 삶이 아니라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하늘의 보물을 찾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땅의 명예, 땅의 이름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명예를 찾는, 나는 죽어도 좋으니, 나는 사람들에게 왕따를 당해도 좋으니, 버림을 당하고 거절을 당해도 좋으니 나는 이제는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하며 자신 앞에 정성껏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요, 이 아리마대 요셉처럼요, 우리의 믿음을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때가 왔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제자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십자가의 죽음 앞에 그동안 숨겨왔던 믿음이 이제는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것은 결코 숨길 수가 없습니다. 참된 믿음과 이 신앙은요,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습니다. 흔히 사람들에게는 숨길 수가 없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기침, 가난, 그리고 신앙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네, 기침 숨길 수 있습니까? 가난함, 당장은 숨길 수 있습니다. 당장은 뭐 멋진 차 렌트해서 빌려오고 멋진 옷을 입어가지고 며칠 동안은 부자인 척 할 수 있지만 결국은 들통나지 않습니까? 뭔가 온갖 방법을 통해서 잠깐은 사람들의 눈을 속일 수 있지만 우리의 이 신앙은요, 언젠가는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언제 드러납니까? 우리 인생에 환난과 위기가 찾아왔을 때 신앙을 붙드는 사람은 신앙의 방법으로 인생을 해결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우리가 이 세상의 빛이 되었다면 오늘 우리가 이 어둠의 세상 가운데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가 숨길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요셉의 인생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공적으로 예수의 제자로, 예수님의 주인으로 모시게 되었고요. 그동안 자기가 어둠의 삶을 살았다는 것을 회개하고요. 이제부터는 공적으로 예수의 제자라는 것을 밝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영적으로 받아들일 때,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셨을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악한 영이 떠나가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동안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우리는 어둠 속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예수님 믿기 전에는 사단의 종노릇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순간 우리는 어둠에서 벗어나서 숨길 수 없는 예수님의 진리를 드러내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등잔을 어두운 곳에 두지 아니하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등잔을 높이 올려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등불을 어두운 곳에 가리면 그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까? 이 등불은 어두움을 멀리 비출 수 있도록 좋은 장소에 등불을 올려놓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된 우리의 이 존재를 우리는 숨길 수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내가 무슨 국회의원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내가 무슨 부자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연회석상에 가든지 장례식장에 가든지 결혼식장에 가든지 우리가 예수의 제자라는 것을 숨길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엘리베이터를 타시더라도 어디 상가에 들어가시더라도 직장 상사가 불신자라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제자라는 것을 자랑스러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가 언제 이루어집니까? 내가 가는 모든 곳마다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복음의 빛이 전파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예수의 생명과 사랑을 나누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이 믿음에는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유전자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전자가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기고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불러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의 재산을 다 내어놓고 이미 죽은 사람, 예수님 이 당시에 이미 죽은 사람인데 그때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밝히고 잃어버릴 수 있는 것마저도 감당하겠다고 하는 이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세상 사람들이 저 사람은 바보야라고 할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사랑이 우리를 향하여 흘러내리고 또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힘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복음의 빛이 우리의 심령을 통해서 흐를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복음의 빛이 우리 안에 비추시면 우리의 심령 안에 뭔가 변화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일하는 종업원이나 가까운 친구들의 영혼 안에 여러분, 우리를 통하여 복음의 빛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흘러 들어가는 복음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부모님이 믿는 부모님이라면 여러분, 나를 통해서 부모님이 복을 받고 자녀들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의 부모님들에게 건강함과 형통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바로 예수의 제자이기 때문에, 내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제자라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가리우거나 숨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의 제자라는 것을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직장을 지켜주시고 그 빛이, 영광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셔서 번성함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요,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참된 진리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우리를 궁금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드디어 요셉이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참된 빛 되시는 주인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참된 종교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를 어둠 속에서 인도해 주신 분이 바로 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요셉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둠 속에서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 분이 누구입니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자랑스러워하게 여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요, 더 이상 이 땅의 것들, 지나가 버리는 명예, 지나가 버리는 이름, 지나가 버리는 그런 부유에 더 이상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정욕도 언젠가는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섬기는 사람만이 영원하다는 것을 믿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니고데모도 자신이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근 정도 가져왔다는 것은 주님에 대한 사랑이 매우 컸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잘 예우하는 것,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원한 말씀에 기록을 하고 계시고 주님은 그것을 잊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섬겼던 그 희생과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처리하지 않았더라면 로마 군인들은 일반적인 방법으로 그 당시에 범죄자를 처형했을 때는 예수님의 시체를 매우 치욕적인 방법으로 처리했을 것입니다. 그 예수님 시대에 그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은 쇠뭉치로 종아리를 부러뜨리는 일이 흔한 일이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오랫동안 매달려 두고 매달린 시체들은 그 날 짐승들과 들 짐승들에게 훼손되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만약에 요셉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숨겼다면 들 짐승이 와서 예수님의 시체를 먹었을 것이고요. 로마의 군인들이 도끼를 가지고 예수님의 시체를 다 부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두 눈 뜨고 그것을 바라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골고다 언덕을 내려오자마자 피 범벅이 된 그 예수님의 시체를 만지면서 자신의 의복과 손도 더러워졌을 것인데 아랑곳하지 않고 재빨리 움직입니다. 유대인들의 가장 큰 절기인 이 유월절을 앞두고 예루살렘 성에서 뻔히 보이는 저 골고다 언덕 위에 예수님의 시체를 속히 자기가 가져왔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이제까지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도망쳐버린 상태에서 담대하고 용기 있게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어 장사 지낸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성경은 계속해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사람 요셉 이 두 사람의 합심으로 유대 지도자들의 위험을 극복한 성숙한 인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요, 지금까지는 예수의 삶을 부정했다라면 이제부터는 내가 예수님의 삶을 제대로 보여줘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날마다 자랑스러워하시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동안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일들을 묵묵하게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되셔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는 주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숨길 수 없는 우리 그리스도의 이 신앙, 여러분 저기 북한 지하교회 사람들이 그 공산당의 치하 때문에 북한의 지하에 모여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밝히지 못하고 예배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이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예수님의 제자를 우리가 된 것을 누구도 우리를 외면하지 않고 우리가 이것을 자랑스러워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감추신 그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함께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진정으로 충성된 일꾼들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늘도 전종기 집사님 나오셨는데 기억력이 더 좋아지셨대요. 하나님께서 우리 전종기 집사님을 축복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집사님, 제가 누구인 줄 아시죠? 우리 전종기 집사님 저 병원 갔을 때 저도 몰라보고 자꾸 최 목사 찾아가지고 저는 변재훈 목사인데 왜 자꾸 최 목사를 찾을까? 최 목사 누구예요? 제가 물어봤었는데 오늘은 저를 기억하신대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지금 걸어 나오셨는데요. 우리 윤 권사님이랑 이은석 권사님 아시죠? 우리 전종기 집사님 지금 여기 나온 건 하나님의 역사고 기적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전종기 집사님 불쌍히 여겨주셔가지고 많이 회복시켜 주신 것 같습니다. 집사님 남은 여생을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저와 함께 합심하여 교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하여 헌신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젊음과 우리 집사님의 경험을 합하여 가지고 이 교회에 발 디딜 틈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집사님 많이 도와주세요. 예, 예. 송화성 목사님하고 친했다고 하시는데 예, 새에덴 교회처럼 우리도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 오늘 이 아리마대 사람처럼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사실을 숨길 수 없을 때가 왔을 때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자랑스러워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은 다 사라지고 없어지지만 예수님 앞에 남긴 우리의 이 헌신과 사랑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하여 더욱더 기도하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을 날마다 자랑스러워하는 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